2026년형 GV90은 풀사이즈의 3열 전동 시트를 갖춘 제네시스의 최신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네오룬 콘셉트를 현실로 구현한 GV90은 twin line lighting signature, 넓은 실내 공간, 그리고 고급스러운 소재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실내에는 라운지 스타일 시트, 대형 OLED interactive 디스플레이, 그리고 한국식 온돌 난방 컨셉에서 영감을 받은 편의 사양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체는 길고 낮은 차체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콘셉트카와 양산형 모델은 각기 다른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부 고급 trim에는 coach door, rear hinge, B-pillarless 구조가 적용되어 탑승 편의성을 높인 반면 실용적인 trim에는 3열 레이아웃과 향상된 정숙성이 적용되어 마치 기사가 운전하는 듯한 느낌을 선사합니다. 제네시스의 차세대 전기차 아키텍처는 흔히 MEMA 제품군이라고 불리는 E-GMP의 확장판으로 GV90의 차체 하부를 지탱할 것으로 예상되며 듀얼 모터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 사양으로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초기 보고서와 전문가 기사에 따르면 고출력 버전은 약 400에서 500마력의 출력을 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자 제어 댐퍼가 장착된 adaptive air suspension, rear axle steering, 그리고 electrified GV70, G80 제품군에서 차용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등의 기능들은 안정적인 장거리 순항과 필요시 빠른 가속을 제공하도록 미세 조정될 예정입니다. 배터리 및 충전 인프라의 정확한 사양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플랫폼에 대한 소문에 따르면 약 100kWh 이상의 대용량 배터리 팩이 고속 충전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장거리 버전은 국가 및 trim 레벨에 따라 WLTP 기준 300마일, 약 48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GV90은 한국에서 프리미엄 럭셔리 가격대로 책정될 예정입니다. 대부분의 업계 추정치와 국내 언론 보도에 따르면 기본 모델은 약 1억 원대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약 7만 달러 중반대에 해당합니다. 초고급 사양의 경우 coach door, 확장형 가죽 럭셔리 패키지, 그리고 첨단 기술이 포함된 고급 사양 또는 exclusive trim의 경우 시작 가격이 2억 원에 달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최상위 모델인 GV90은 마이바흐와 비슷한 가격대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가격 체계는 기존 GV80 최상위 모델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한국의 딜러 인도는 2026년에 시작되는 생산 램프를 따라야 합니다. 일부 보도에 따르면 2026년 중반에 현대차 울산 EV 공장에서 생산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 하지만 제네시스는 일정을 변경했기 때문에 2026년까지 기다리는 것이 유리합니다.
GV90의 장점은 간단합니다. 제네시스는 유럽의 기존 경쟁사와 경쟁할 수 있는 full-size 플래그십 전기차를 제공하고 가족과 비즈니스 고객을 위한 3열의 고급 시트를 갖추고 있으며 최첨단 전기차 기술과 충전 기능을 자체적으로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한국 시장에서 일부 유럽 경쟁사보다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한국에서 제조된 프리미엄 제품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